그리고 지저분하게 빨면은 엄마가 욕 먹으니까 아빠 옷은 엄마가 신경 써갖고 열나잖아 한단 말이야.
야, 야 빨리 야 준영아 저거 불 꺼야지.
빨리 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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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빨리 틀어 빨리 준영아. 아가.
진짜 노래 불러지 그랬어.
아 빨리 틀어.
아하.
하나, 둘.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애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.
야 하나님 나왔어. 야 그거 그만해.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어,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어, 사랑해.
고마워.
건강하십시오.
여보 생일 축하해.
사랑해.
아야.